프로 챔피언과 함께하는 랜선 댄스 스포츠. 댄스 스포츠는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시작해볼 수 있는 스포츠입니다. 아르헨티나에서 기원이 된 탱고. 열정적이고 감각적인 춤 동작과 강렬하고 우아한 음악의 세계로 지금 떠나보세요. 홀드 동작입니다. 학습할 동작을 먼저 눈으로 익혀볼까요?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이번에는 개별 동작을 하나씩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팔을 어깨 높이까지 올려 쫙 편 상태에서 팔꿈치를 접어 남성은 왼손, 여성은 오른손의 손바닥을 눈높이까지 올려주세요. 남성의 오른손, 여성의 왼손은 그대로 팔꿈치 높이를 유지해주세요. 이때 팔꿈치는 어깨 뒤로 넘어가지 않고 목은 앞으로 빠지지 않게 주의하세요. 팔이 수평을 유지해야 멋진 동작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하체 로테이션 동작입니다. 먼저 눈으로 익혀볼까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이번에는 개별 동작을 하나씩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홀드를 유지하며 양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무릎은 살짝 구부려주세요. 상체를 가만히 유지한 채 골반을 틀어 왼쪽 발과 오른쪽 발 모두 오른쪽을 향하게 동시에 틀어주세요. 다시 두 발을 정면을 향하게 동시에 움직여주세요. 이번에는 반대로 왼발과 오른발이 왼쪽으로 향하게 동시에 틀어주세요. 발을 움직일 때 홀드가 풀어지지 않고 허리가 굽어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상체 로테이션 동작입니다. 먼저 눈으로 익혀볼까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이번에는 개별 동작을 하나씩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홀드를 유지하며 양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무릎은 살짝 구부려주세요. 하체를 바닥에 단단히 고정하고 고개는 정면을 응시하며 움직이지 않은 상태를 유지하며 오른쪽부터 상체를 이용해 움직여주세요. 상체를 움직일 때 어깨와 팔이 수평을 이룰 수 있게 항상 신경 써주세요. 헤드 로테이션 동작입니다. 학습할 동작을 먼저 눈으로 익혀볼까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개별 동작을 하나씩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홀드를 유지하며 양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무릎은 살짝 구부려주세요. 그 상태에서 머리만 좌우로 딱딱 끊어주듯이 움직여주세요. 이때 어깨가 머리를 따라 돌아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하체 and head 로테이션 동작입니다. 먼저 눈으로 익혀볼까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이번에는 개별 동작을 하나씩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체 로테이션과 헤드 로테이션을 혼합한 동작으로 홀드를 유지하며 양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무릎은 살짝 구부려주세요. 하체 로테이션 동작을 하면서 머리도 같은 방향으로 이동시켜주세요. 오른쪽, 제자리, 왼쪽 순으로 이동해주세요. 고개를 움직일 때 고개가 뒤로 젖혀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Swivel 하체 동작입니다. 학습할 동작을 먼저 눈으로 익혀볼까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이번에는 개별 동작을 하나씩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발을 사십오 도 방향으로 약간 구부려 고정하고 왼발을 어깨 너비 이상 벌려주세요. 왼발 발가락으로 바닥을 찍듯이 고정해주세요. 왼발을 오른쪽으로 크로스 일 보 이동해주세요. 오른발을 오른쪽으로 크로스 일 보 이동하며 동시에 왼발에 힘을 주어 발바닥을 비비면서 왼쪽으로 턴을 합니다. 오른발을 왼쪽으로 크로스 일 보 이동해주세요. 왼발을 왼쪽으로 크로스 일 보 이동하며 동시에 오른발에 힘을 주어 발바닥을 비비면서 오른쪽으로 턴을 합니다. 시선은 항상 정면을 바라보며 상체가 흔들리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하체와 헤드 동작이 결합된 swivel 동작입니다. 학습할 동작을 먼저 눈으로 익혀볼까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이번에는 개별 동작을 하나씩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익힌 swivel 하체 동작을 하며 고개를 같이 움직여주는 동작입니다. 왼발을 오른쪽으로 크로스 일 보 이동하며 swivel 해주세요. 이때 헤드도 함께 왼쪽으로 돌려줍니다. 반대 방향으로 오른발이 나가며 swivel을 해주세요. 이때 헤드도 함께 오른쪽으로 돌려줍니다. 전진 walk 동작입니다. 학습할 동작을 먼저 눈으로 익혀볼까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이번에는 개별 동작을 하나씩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홀드 자세를 유지하며 양발을 모은 뒤 무릎을 살짝 구부려주세요. 박자에 맞춰 천천히 왼발부터 앞으로 이동해주세요. 앞으로 이동할 때 무릎을 구부린 상태를 유지해주세요.
전진 walk slow and quick 혼합 동작입니다. 학습할 동작을 먼저 눈으로 익혀볼까요?
Slow, quick, quick, slow.
이번에는 개별 동작을 하나씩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익힌 동작과 같은 동작으로 이번에는 slow와 quick 카운트를 혼합하여 앞으로 이동해주세요. Slow, quick, quick, slow. 이동 시 무릎은 항상 구부린 상태를 유지해주세요. 후진 walk 동작입니다. 먼저 눈으로 익혀볼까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하나씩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Hold 자세를 유지하며 양발을 모은 뒤 무릎을 살짝 구부려주세요. 박자에 맞춰 천천히 오른발부터 앞꿈치를 이용해서 뒤로 이동해주세요. 후진 walk slow and quick 혼합 동작입니다. 학습할 동작을 먼저 눈으로 익혀볼까요?
Slow, quick, quick, slow.
하나씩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익힌 동작과 같은 동작으로 이번에는 slow와 quick 카운트를 혼합하여 후진합니다. Slow, quick, quick, slow. 전진 walk과 마찬가지로 이동 시 무릎은 항상 구부린 상태를 유지해주세요. 링크 동작입니다. 먼저 눈으로 익혀볼까요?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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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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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이번에는 개별 동작을 하나씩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성의 링크 자세는 hold 동작을 유지하며 양발을 모은 뒤 왼발로 바닥을 찍듯이 뻗어주며 오른발도 왼쪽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이때 고개도 같이 왼쪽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여성의 링크 동작은 남성 동작의 반대로 진행해주세요. Hold 자세를 유지하며 양발을 모은 뒤 오른발로 바닥을 찍듯이 뻗어주며 왼발을 오른쪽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이때 고개도 같이 오른쪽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링크 자세를 취할 때는 상체는 고정시키고 하체와 머리만 움직여주세요. Closed promenade 동작입니다. 먼저 눈으로 익혀볼까요?
Slow, quick, quick, slow. Slow, quick, quick, slow.
남성 동작입니다. 앞서 했던 링크 동작의 마지막 자세를 유지해주세요. 왼발부터 시작하여 왼쪽으로 삼 보 이동 후 오른발로 발을 모아주세요.
여성 동작입니다. 여성분들은 남성 동작의 반대로 진행해주세요. 링크 동작의 마지막 자세를 유지한 채로 오른발부터 시작하여 오른쪽으로 삼 보 이동 후 왼발로 발을 모아주세요. Link and closed promenade 동작입니다. 앞서 익힌 링크 동작과 closed promenade 동작을 연결하여 함께하는 동작입니다.
Slow, slow, quick, quick, slow. Slow, slow, quick, quick, slow.
남성 동작입니다. 먼저 발을 모은 상태에서 왼발을 바닥을 찍듯이 뻗어주며 링크 자세를 만들어주세요. 왼발부터 시작하여 왼쪽으로 이동하며 closed 포지션을 만들어주세요. 여성 동작입니다. 여성 동작은 남성 동작과 똑같이 반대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먼저 발을 모은 뒤 오른발을 바닥을 찍듯이 뻗어주며 링크 자세를 만들어주세요. 오른발부터 시작해서 오른쪽으로 이동하며 closed 포지션을 만들어주세요. Progressive link 동작입니다. 학습할 동작을 먼저 눈으로 익혀볼까요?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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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이번에는 개별 동작을 하나씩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성 동작입니다. 앞으로 이동하며 링크 자세로 마무리하는 동작입니다. 발을 모으고 hold 동작을 유지한 자세에서 왼발을 앞으로 일보 이동한 후 링크 자세를 만들어주세요. 여성 동작입니다. 앞선 남성의 전진 progressive link와 함께 진행을 하는 동작이기 때문에 뒤로 이동하며 링크 자세로 마무리하는 동작입니다. 발을 모은 hold 동작에서 오른발을 뒤로 일보 이동한 후 링크 자세를 만들어주세요. Progressive link and closed promenade 동작입니다. 먼저 눈으로 익혀볼까요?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하나씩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진하며 progressive link와 closed promenade를 연결하여 함께하는 동작입니다. 왼발을 앞으로 이동하여 progressive link 동작을 해주세요. 그 다음 왼발을 전진하며 closed promenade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Progressive link and closed promenade 후진 동작은 남성 동작과 함께 진행되는 여성 동작입니다. 오른발을 뒤로 이동하여 progressive link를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 오른발을 앞으로 이동하여 closed promenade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지금까지 탱고의 기초 동작들을 익혀보았는데요. 지금부터는 남성과 여성이 파트너를 이룬 동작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파트너와 함께 스텝과 호흡을 맞추며 탱고의 매력을 즐겨보세요.
Slow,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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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quick, slow.
이 영상은 대한체육회와 대한민국 댄스스포츠연맹이 함께하고 문화체육관광부와 국민체육진흥공단이 후원합니다.